안녕하십니까. 제23대 한국미협 이사장 후보 기호 3번 조강훈 인사 올리겠습니다. 먼저 저와 똑같이 전국을 누비면서 고생을 하신 우리 두 명의 후보님에게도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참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제까지 너무나 추운 날씨였고 왜 우리 미술협회는 그 추운 겨울에만 선거를 해야만 되는 것인지, 한 11월 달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앞으로는 그와 같은 변화도 있어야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은 한국미협이 미래로 가느냐 과거로 가느냐를 선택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우리 미협 무엇이 문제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선거가 끝나고 나면 단합과 결속이 아닌 반목과 대립이 3년이요, 독선적 협회 운영, 독단적 정책 결정, 미술대전의 독식은 미협의 위상을 이 지경으로 만든 근본적인 원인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상을 돈을 주고 사고 파는 것, 우리는 사법당국의 사법처리, 부끄럽고도 아픈 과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지방미술단체장마저도 사법처리를 받는 오늘의 현실을 참으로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선거 때만 회원으로 대접을 받고 있는 풍토는 우리는 회원인지 들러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일부 특정한 인사들에 의해 독점되는 운영과 심사, 미협 비리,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돈 들어가는 선거, 미술대전에서 본전을 뽑고자 하는 것이 원인이 아니겠습니까? 돈 드는 선거가 미협을 이 지경으로 만든 원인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 한국미협이 국민들에게 아름다운 정서를 심어주지는 못할 망정 한국미협이 왜 이토록 힘과 신뢰를 잃었는지 생각하면 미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미술인은 여기서 무너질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반성을 과거해야 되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다시 태어나야만 합니다. 정부로부터 국민으로부터 사랑과 신뢰를 잃어버린 미협, 그 신뢰와 사랑을 회복할 수만 있다면, 그 신뢰와 사랑을 회복할 수만 있다면 저 조강훈이 손발이 부르트고 어떠한 가시밭길도 헤쳐 나가겠습니다.